모두들 밍하밍하. 오늘은 우리가 뭘 해볼 거냐면 최강의 무기를 만들 거야. 깨어난 무기 업데이트가 되면서 무기들의 잠재 옵션을 선택하기 위해 꽤나 많은 시간이 필요하게 되었어. 그러면 이러한 장비를 만드는 게 필수일까? 라는 의문이 생겨. 이따가 다루겠지만 장비 성장 여부 차이가 어마어마하기에 페임작 혹은 일회성 장비가 아니라 주 장비라면 성장이 필수적이야. 장비를 키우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 마을별 아티팩트 제작 NPC에게 깨어난 장비 탭을 선택해서 8.4tier 장비를 올리고 깨우면 돼. 필요한 자원은 6m 골드, 착취 에너지 100개, 아발에너지 100개가 소모돼. 장비를 깨우고 나면 특성 3가지를 붙일 수 있게 돼. 확률적으로 특성을 뽑아야 하고 또 최종적으로는 특성을 성장시켜야 해. 특성의 종류에 대해 살펴보자면 17가지 특성 중 유효 옵션을 찾아 사용해야 돼. 5가지 정도 범용적인 유효 옵션으로는 어빌리티 데미지, 쿨다운, 방어력, 피흡, 추가 페임 정도. 나머지 옵션들은 무기별 특성에 따라 섞으면 돼. 깨어난 무기를 장착 후 사냥을 하면 무기 전용 포인트를 얻게 돼. 집중 포인트를 사용한다면 무기 포인트를 절약할 수 있어. 각 무기 특성을 추가하기 위해서는 무기가 성장됨에 따라 깨울 수 있어. Legendary rating이란 건데 특성 강화를 통해 수치가 올라가. 특성 강화와 변경을 적절히 섞어주며 진행해야 최종 장비를 얻을 수 있어. 주의해야 할 점이 있는데 특성 변경을 한 번 할 때마다 필요로 하는 포인트가 만씩 올라가니 망했다 싶으면 포기하고 다시 키우는 것도 괜찮아 보여. 자, 이제부터 솔플 섀도우 콜러 아발론 기준으로 Z를 킨 상태에서 얼마 정도 쌓이면 유효 옵션 뽑기 및 성장이 가능한지 알아볼게. 세팅 같은 경우에는 알비온 2G 초보자 가이드 솔테틱 파밍을 참고해줘. 좋아요, 댓글, 구독을 통해 유용한 정보를 받아가라고. 그럼 바로 스타트. 사냥 시작 전 제트파 포인트를 보면 185만 정도 있는 걸 알 수 있어. 페임작 할 때 가장 선호하는 게 아발론 솔플 도는 건데 보스몹 기준 80대 100만 페임, 잡몹은 최소 6만 30만까지 주는 것 같아 경험치가 망망해. 아, 참고로 가지고 있는 포션은 헬파이어 포션이야.
헬파이어 포션은 투척 시 데미지가 미친듯이 들어가. 사냥 영상을 보면 알겠지만 PVP의 판도가 바뀔 것 같아. 보스를 잡았는데 오르는 페임을 잘 봐. 못 본 것 같으니 다시 한번 보여줄게. 127만 오르는 걸 볼 수 있어. 헬파이어 포션 사용 모션이야. 아발론 파란 상자 동전은 효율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 영상에는 많이 잘렸지만 진짜 열심히 사냥을 했어. 자, 이제 기대하던 첫 번째 딸깍 타임. 집중 포인트 눌러주고 가자. 처음 장비 특성을 추가하면 세 가지 옵션이 주어지는데 그 중에 선택하면 돼. 명성 수정을 선택해야 하는데 처음이라 멍청하게 잘못 눌렀어. 안 돼. 그만둬. 후, 모르겠고 다시 한번 돌린다. 가져와. 공발 만개. 한번 딸깍 할 때마다 필요한 무기 포인트가 증가되니 항상 집중하자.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안녕.